Great Commandment. Great Commission.
이십일 세기 영적 집현전과 영적 사관학교로 견고히 세워 글로벌 스탠다드의 비전을 실현하는 제자를 양성합니다.
The Sarang Global Academy.
사랑글로벌 아카데미를 통해 이 시대에 말씀과 제대로 되는 인재들을 준비시키는 것, 역사를 보는 눈을 가르쳐야 돼요. 그래서 시대를 변화시켜야 되는 것이.
우리 생명 걸만한 일이 되어야 되고 앞으로 삼십 년, 사십 년 뒤에도 믿음의 개성이 되어야 할 것이라고 믿는 것이에요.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에요.